Hi hi, 명호입니다. 어, 오늘은 마이크, 마이크를 따로 안 끼고 그냥 할게요. 그래서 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안 들리면 다음에는 마이크 끼고 하면 되니까. 어, 머리 아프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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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죽을 뻔했다. 어, 큰일 날 뻔했네. 일 세트 날로 먹겠습니다. <laughs> 어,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왜 그런지 모르겠네. 머리가 너무 아파요. 술도 안 마셨고 감기도 안 걸렸고 카페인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저 요즘 카페에서 항상 에너지 음료를 먹고 또 오늘은 독서 모임이 있어가지고 카페에서 또 커피를 마시니까 머리가 조금 아픈가? 그것 때문에 아픈가? 뭐 때문에 아픈지 모르겠네요. 지금 새벽인데 근데 그 머리 아픈 덕분에 지금 영상을 <laughs> 켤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잠이, 잠을 못 자서. 원래대로라면 약간 골아 떨어졌어야 되는데. 자, 이 세트. 일 세트 날로 먹었으니까 이 세트 한번 제대로 해볼게요. 아, 까비. 그래도 내일 쉬는 날이라서 부담은 없긴 한데 근데 뭔가 아픈 건 서럽긴 하네. 좀 지끈지끈합니다. 왜 그러지? 자고 싶은데 잠을 못 자네. 머리가 아파서. 두둥탁. 지금 이 구도는 어떨까요? 제가 구도를 이렇게 바꾼 게 왜 그러냐면 그냥 뭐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 것도 있지만 어, 이 조명 때문에 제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저의 얼굴이나 뭐 표정 뭐 이런 게. 그리고 제가 요새 운동을 꽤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퇴근하자마자 곧장 집으로 안 오고 항상 헬스장에 가려고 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하루를 좀 알차게 쓰고 있는 것 <coughs> 같아서 기분도 좋고 운동도 헬스장 간 김에 되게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등 운동을 하고 와가지고 조금 뻐근한 상태입니다. 어깨도 아직 회복이 다 안 되기도 했고. 그래서 이왕 이렇게 운동 열심히 하는 거 닭가슴살이나 막 프로틴 같은 것도 시켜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. 이왕이면 약간 근육 같은 근육을 만들면 되게 좋으니까 그런 욕심도 있고. 사 세트? 음. 음. 이렇게 하품을 해도 막상 누우면 잠이 안 와. 머리가 아파가지고.
일 분 쉬고 마지막 세트. 어, 왜 이렇게 자고 싶지? 좀 푹 자고 싶다. 편안하게. 이 영상 끝내고도 아마 못 잘 것 같거든요. 지금 상태 보니까. 마지막 세트 물구나무 마지막이니까 조금 더 신경 쓰고 집중하면서 해볼게요. 짜라잔 짜라잔 공짝짝 공짝짝. 와, 와 진짜 마지막은 끌어올린 게 기적이다, 기적이야. 이거는 중간에 포기했어도 인정이야. 미쳤다. 여기서 포기를 안 한다고? 처음에 날로 먹은 거 빼고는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하루에 다섯 번씩만 해도 <laughs> 성공할 수 있겠죠? 물론 더 하면 좋겠지만 이게 더 많이 연습하고 한다고 해서 막 그렇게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아요. 그러니까 또 물구나무서기 해야겠죠. 오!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 빠잉.